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수 낚시꾼 싼입니다. 오늘 유월 십삼일 금요일 경매 전에 영상 돌려보겠습니다. 요거는 누가 잡아오셨지? 이게 보면 이렇게 이름이 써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이 써 있죠. 이렇게 이제 화주라고 이제 회 빙그 빙고호 김상철 님이 잡아온 거죠. 요분도 낚시입니다. 민농어들이네요. 아직까지는 이제 점농어가 살짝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점농어랑 민농어랑 고르라고 하면 무조건 점농, 아, 민농어를 고릅니다. 민농어 살이 좀 단단해요. 그리고 속살이 이뻐요. 점농어들은 좀 속살이 까무잡잡하고 탄력이 좀 부족해요. 대신에 기름기 좀 있고요. 뭐, 뭐야? 둘 다 방어네요. 말, 말도 안 되는 시즌에 방어를 잡아왔네. 지금 방어 드시는 거 아닙니다. 방어는 이제 산란을 끝냈어요. 산란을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살이 오를 때는 이제 가을 넘어서 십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살을 쭉쭉쭉 키웁니다. 알집을 같이 키우면서요. 산란을 한 삼월에서 사월쯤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가장 맛있는 시기는 십이월, 일월, 일월 한 중순 정도까지겠죠. 지역에 따라 조금의 차이가 있는데 저희 여수 지역은 그렇습니다. 이제 갯장어 물때가 아마 내일 토요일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때까지는 이렇게 좀 경매가 한산합니다. 이제 앞으로 한 팔월까지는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활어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금어기들이 많아져요. 이제 꽃게, 뭐 낙지, 문어, 그렇게 전부 다 금어기가 들어가요. 금어기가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조업량에 좀 차이가 있겠죠. 이제 갑오징어도 이제 끝났고요. 요것들은 이제 저 옆에는 뭐야? 문치가자미랑 광어 새끼네요. 보면 알죠? 위에서 보면 두 마리는 광어 새끼고요. 요, 저, 요, 한 마리는 문치가자미입니다. 도다리가 아니에요. 전부 세 마리가. 요거는 붉바리, 요거는 이제 볼락이죠. 쬐깐한 볼락들입니다. 요거 젖볼락이라 그래갖고 요것들을, 이런 것들은 이제 뼈꼬시집에서 자꾸 판매를 하는데 맛이 없습니다. 작은 것들은 뭐 제 스타일과도 맞지 않고요. 뭐 어떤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저는 작은 이제 어종을 좀 뼈꼬시 쳐서 먹고 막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큰 걸 좋아해요. 네.
어, 감생이, 방어, 볼락. 볼락도 저번에 제가 언제였죠? 저번 주 토요일 날이었나요? 그때 이제 비록 선어로 나왔지만 처음으로 봤습니다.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한 삼십오 가까이 되더라고요. 볼락이. 옆방이 진짜 막 이렇습니다. 이래 이래. 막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손님 준비해 드렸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런 녀석들이 나온다면 진짜 저는 경매에 나오면 살아서 돈을 빌려서라도 무조건 삽니다. 뭐 가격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그런 녀석들한테는. 자연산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워낙에 이제 자연산 물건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녀석들을 점점 찾기가 힘듭니다. 자, 실예로 들으면, 자, 이번 주에 활어 예약들이 좀 있어요. 뭐 어떤 고기든 지금 맛있는 고기들을 해달라는 분들이 계신데 한 마리도 못 해드렸어요. 지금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됐죠. 오늘도 예약이 있는데 오늘까지 기다려 주신 분들도 계세요. 네. 근데 오늘 왜 이런 상황이 막 이제 되냐면 제 눈에 차는 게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 저거는 정말 어느 정도 맛이 있겠다, 어느 정도 살밥이 있겠다. 제 눈에, 기준은 제 눈입니다. 네. 네, 정말 오 일 동안 없었네. 오 일 동안. 아까 저기 민농어 한 마리가 좀 괜찮아 보였는데 이따가 요거를 좀 영상을 끝내면 가서 다시 직접 만져봅니다. 네. 하나하나 제 눈으로 전부 확인하고 완벽하다 싶으면 그때 경매를 받습니다. 아, 음, 아직 다라에서 안 내렸네요. 어, 소라가 하나, 둘, 셋, 사 종 세트네요. 사 종 세트. 이 맨 왼쪽 거, 요, 요 녀석은 이제 삐뚤이 소라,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참소라, 요, 요 세 번째 거는 요 촛대고동, 네 번째 거는 털고동. 이제 삼, 이, 삼 번은 삶아서 드시는 거고요. 삼, 사 번은 이제 회로 깨서 날거로 드시는 겁니다. 날거로 드시는 이유는 저 소라 침삼 안에, 침샘 안에 독이 있습니다. 소라. 그 독이 그걸 삶으면 그 물에 퍼져요. 그러면 그 독성분이 같이 삶아진 소라에 퍼지겠죠. <coughs> 아, 그래서 삶아 드셔야 되는 겁니다. 아, 회로 날거로 깨서 드셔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뭐 맛이 좋다고 많이들 하는데요.
제 입맛에는 조금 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안 갖고 오고 있죠. 근데 손님분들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셔서 안 갖고 오는 겁니다. 저는 요 참소라를 좋아합니다. 참소라랑 이제 뿔소라를 좋아해요. 꾸죽이라고 하죠, 여기서. 어제도 이제 참소라를 좀 갖고 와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녁에 이제 비빔면 해갖고 소라랑 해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 도다리 색깔 좋다 아주. 와, 문치가자미도 아주 색깔 좋네요. 뭐 다 비슷하죠, 잡어들. 특징적인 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저 놀래미가 좀 많이 잡았네. 지금 여름 이제 가을까지, 겨울에 산란하는 놀래미들은 여름에서부터 가을까지 맛이 좋습니다. 놀래미도 일 킬로그램 넘어가는 녀석들이 나오면 저도, 저는 눈, 눈 딱 감고 삽니다. 정말 맛있어요. 문치가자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 살밥으로 있는 녀석들은 어딜 가시던 이제 뭐 좀 좋은 녀석들이 있다 그러면 조금 비싼 가격을 지불하셔라도 꼭 드셔보세요. 네. 가치가 있는 녀석들은 제철에 궁합만 잘 맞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맛이 납니다. 네. 제가 항상 손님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제철에 먹어야지, 제철이 지나면 생선들은 맛이 없어요. 네. 네, 저같이 이제 자연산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이제 경매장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 비가 온다 그러는데 비가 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배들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 제가 매일매일 경매장에 오는 이유는 이제 제가 눈으로 좀 보고 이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항상 생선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수산물을 다 판매하기 때문에 생선이 마음에 안 들면 이제 그날 횟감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걸 제 원칙으로 두고 있고요. 그렇게 집요하게 저한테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계속 물으면서 이 고기가 정말 맛있나 맛없나 그런 것들을 혼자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녀석들을 실험도 많이 하고요. 지금 거의 십 년째 자연산, 그리고 제가 이제 자연산만 먹은 건 이십 년이 조금 넘었어요. 네.
네, 이 장사는 한 십 년째 이제 자연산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네, 전에 장사할 때도 자연산만 고집했고요. 자연산만 고집하는 이유는 어, 저는 양식 생선을 먹으면 음, 좀 안 좋은 얘기로 병원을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가서 주사 한 대 맞아야 돼요. 양식 생선 먹으면. 그 정도로 안 좋아합니다. 손질하는 것도 안 좋아하고 먹는 것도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지 않는 거고요. 제 이런 고집에 음, 많은 분들이 조금 뭐 태클 아닌 태클도 많이 거시는데요. 저는 뭐 밤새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양식이랑 자연산의 차이를. 네, 전국으로 따지고 보면 자연산을 판매하시는, 아니, 양식을 판매, 양식 횟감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죠. 그리고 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자연산만 판매한다고 생각해요. 보통은 양식 자연산을 섞어서 횟집에 놓죠. 그리고 자연산을 어필을 하고 자연산은 시기가 안 맞다 그래서 양식으로 뭐 양식 돌돔, 감성돔 이런 거로 좀 비싸게 팔아먹죠. 스키다시 주고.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어디를 가든. 뭐 여수 현지도 다 똑같습니다. 자연산 제대로 판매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거는 이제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렵기. 양식 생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살, 수율, 기름, 뭐 제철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양식은 뭐 지금도 뭐 참돔, 광어 뭐 엄청나게 이제 소비가 되죠. 근데 지금 자연산은 광어나 참돔 이런 거를 먹으면 안 되거든요. 완전 물살입니다. 그랬듯이 제가 앞으로도 쭉 자연산만 고집하니까요. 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